예, 안녕하세요. IT조선 막돼먹은 산업부의 이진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유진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산업부 노동균입니다.
안녕하세요. 산업부 이광영입니다.
예, 이광영 기자도 살았고 노동, 어, 유진상 기자도 새로 돌아왔네요. 그 뭐 혹자들은 진짜 이대로 아웃 아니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하셨는데, 어, 나는 되게 좋긴 한데 뭐 두 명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네.
나갈까요? 아니, 쟤들은, 아, 쟤들이라면 안 되죠.
뭐 이,
저분들은 저의, 저의 자리를 호시탐탐 노리는 양반들이라.
근데 진짜 의외로 이광영 기자가 처음에는 참 이게 무리가 있다고 생각했는데 갈수록 괜찮은 것
네.
그러니까 일취월장 하더라고요.
같아요.
어, 저는, 저는 이제 뭐, 이제 자리를 뺏기보다는 이제 좀 공존으로 가지 않느냐, 이렇게 봅니다.
평가가 좀 공존. 아, 예, 오늘 막돼먹은 산업부는 그 궐련형 전자담배 그 세금 관련해서 좀 얘기를 해볼 건데요. 아, 참 이름이 어렵네요. 궐련형.
아, 그냥 아이코스라고 해요.
예, 아이코스, 아, 대표적으로 아이코스가 있는데 뭐 이거는 뭐 숫자는 이광 기자 굉장히 강한 것 같더라고요.
뭐.
이게 어떤 이슈예요?
어, 뭐, 그렇게 강하지 않지만 제가 정확한 정보를 예, 조금씩 보면서 얘기를 듣자면, 이제 그 새- 자유한국당 김광림 의원이 이제 발의한 내- 내용인데, 개별 소비세법 개정안입니다. 이게 그 현재 이제 전자담배가 백이십, 그 백이십육 원, 한 갑당 백이십육 원 수준인 개별 소비, 소비세가 있는데, 그거를 일반 담배와 동일한 오백구십사 원으로 올리는 개정안을 이제 발의를 한 거죠.
네. 네네. 네. 와, 이게 몇 배 올라가는 거예요?
거의 뭐 세, 네 배 이상이 되는 겁니다.
와, 그러니까 백 원 하던 게 거의 사백 원, 오백 원 뭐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네. 그렇게 되면 이제 진짜 일반 담배랑 그 차이가 없게 되는, 예, 되는 거죠.
아, 제가 알고 있기로 유진상 기자가 아이코스 유저신데 그럼 이게 얼마가 되는 거예요?
네, 제 아이코스 피부 진짜.
지금 현재 사천삼백 원이죠?
지금 사천삼백 원인데, 어, 모르겠어요. 지금 세금이 오르면 과연 아이코스 그 히트라고 부르거든요.
음, 네.
히트의 가격이 오를지 말지에 대해서는 이게 지금 필립 모리스의 정책에 좀 달린 것 같아서,
음,
네.
예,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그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아이코스에 세금이 안 붙거든요.
음,
음,
근데 담배값하고 차이가 크게 안 나요.
음,
그런데 또 어느 나라에서는 세금이, 아, 이탈리아였던 것 같은데, 이탈리아 같은 경우는 세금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 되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가격이 담배값하고 크게 차이가 안 나요.
네.
음,
그러니까 담배값은 절대 넘지를 않아요.
아,
다만 담배값과 비슷하지만 약간 낮은 이 정책을 유지를 하고 있거든요.
음.
꼼수 아니에요?
어, 어떻게 보면 꼼수일 수도 있죠. 그러니까 그 좀 탄력적으로 운영을 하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는 필립 모리스 측은 지금 뭐 정확한 설명을 하지는 않는 상황이니까.
그럼 이 세금이 올라가게 될 경우에는 얘네들도 뭐 기존 정책에서 마진에 대한 어떤 정책이 있지 않겠어요?
뭐 그건 어떻게 보면은 그 해당 업체의 영업 비밀일 수는 있는데 뭐 국가마다 조금씩 뭐 가격을 책정하는 원칙은 다를 수 있죠.
네, 네.
원칙은 다를 수 있는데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이 논란이 나온 이유가 아이코스가 워낙 그 출시되면서 돌풍을 일으켰잖아요.
인기가 높죠. 예.
네.
그래서 지금 그 서울 기준으로 벌써 아이코스의 점유율이 오 퍼센트를 넘어섰다고 합니다.
아, 그럼 백 갑 판매하는 것 중에 다섯 갑은 아이코스의 그 히트가 나간다는 거죠?
아이코스의 예, 제품이라는 거죠. 네.
아, 히트가 아니고 그냥 아이코스가 나온다.
음, 네네.
응. 아, 그렇죠.
기계, 기계가 아니라 히트겠죠.
기계 이름이 아이코스고.
기계가 아니라 네.
예.
네.
그렇다 보니까 뭐 아직 지방은 이제 서울 중심으로 조금씩 조금씩 이제 그 확산이 되는 중인데 이 점유율이 무섭게 오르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아이코스 그 전자담배 궐련형 전자담배에 대한 세금 논의를 다시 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예, 논의가 시작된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일단 정부 입장에서는 그 모든 종류의 담배에 대한 세금을 매길 때 균형 잡힌 정책을 해야 되니까 형평성을 좀 고려를 해야 되거든요.
음,
근데 아이코스 관련 제품군만 세금을 적게 낸다면 케이티앤지라든지 다른 수입산 뭐 담배 업체에서 가만히 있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뭔가 좀 정책적인 변화를 준다기보다는 형평에 맞추기 위해서 세금을 올리는 게 어찌 보면 맞을
음,
아니 근데 지금, 지금 얘기가 조금 이상한 게, 어, 그러니까 사용자 입장에서, 아니 사용자가 아니 그냥 담배 흡연자 입장에서 보면 사실 기존에 이천오백 원 하던 담배가 지금 오천,
수도 있는데. 네. 음.
사천오백 원으로 올랐죠.
사천오백 원, 뭐 오천 원까지 올라갔는데,
네.
세금 이천 원 정도 올랐죠.
예, 이천, 근데 그게 마진이 오른 건 아니거든요.
네.
담배 회사들의 마진이 오른 게 아니라
음.
음, 세금이.
순수하게 세금만 오른 거기 때문에 이 문제에 있어서는 뭐 담배 회사들은 일단 배제를 하, 해야 될 것 같고요.
음. 네.
근데 어차피 어차피 세금이 오르면 담배 가격이 오른다라는 게 소비자들의 마, 어,
예, 네, 이거 폐지죠. 그러니까 결국은, 결국은 내
생각이죠.
마음이잖아요.
예.
네.
주머니에서만, 내 주머니에서 나가는 돈이 중요한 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아까도 뭐 아이코스 가격이 오를지 말지에 대해서는 아직 제가 뭐 이렇다 저렇다 말하기는 조금 어려운데, 만약에 그 아이코스, 그러니까 필립 모리스가 가격 정책을 정말 가-, 담배하고 탄력적으로 운영을 한다라고 쳤을 때는 담배 가격이 오리, 아니, 아이코스 히트의 가격이 오르지 않을 거기 때문에 뭐, 뭐 크게 반발하고 뭐 그렇게 할
음. 네.
음.
여지는 없어 보여요. 근데 만약에 그게 아니라 정말 그
실제 가격에
세금 인상이 제품
세금 인상 진짜 올라
반영이 된다면,
인상으로 이- 올라가면, 음.
반영이 되면 뭐 한 육천 원 얘기까지 나오거든요. 육천 원, 칠천 원 얘기까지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사실 담배 그 냄새라든가 유해성 때문에 아이코스로 갈아탔던 사람들은 결국은 다시
음,
담배로 회귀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
담배로 갈 수밖에 없는 거고, 또 그렇게
음,
있죠.
되면 정부의, 정부가 애초에 담배값을 올렸던
예. 네.
명분이,
이유의 명분 자체가 또 이상해지는 거거든요.
음,
근데 그렇다고 건강검진, 아, 건강진흥법에 따라서 그 세금을 올리면 담배를 많이 안 필 것이다라고 명분을 내세웠던 건데, 어,
근데 그게 사실은 실패를 했잖아요. 그게 지금 원래 담배값 이천 원, 그 담배 세금을 이천 원 올렸을 때 처음에 내세웠던 게 이천 원이 올라서 거의 오천 원 돈이 되면 사람들이 예, 담배를 끊을 것이다라고 했는데 사실 그렇지
네네. 적게 필 거다. 음.
그렇죠.
않았거든요.
잠깐 일, 일시적으로 이제 그 충격은 있었지만 다 금, 금세 다시 돌아왔죠.
네. 네네. 그러니까 오히려 건강, 아니 그 제가 이렇게 <laughs> 말하면 조금 이상해질 수도 있는데 건강을 생각해서 그나마 흡연을 하던 분들이 아이코스로 갈아탔던 거고, 뭐 지금 현 상황에서는 아이코스가 어떻게 보면 담배보다는 뭐 유해 물질인 타르라든가 이런 게 현저히 줄어 있거든요.
네. 그렇게 평가가 나오죠.
예, 그렇기 때문에 뭐 니코틴만 이제 담배 흡연 욕구를 해소하기 위해서 아이코스를 폈던 건데 그게 세금 때문에 다시 흡연으로 돌린다?
네.
그러면 되게 아이러니한 상황이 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근데 이- 일단 우리나라에서 이 그 담배에 대한 개별 소비세를 책정하는 그 근거에 사실 유해성이 얼마나 높으냐 낮으냐는 판단 기준이 아니에요, 사실. 예, 이게 어떻게 보면은 뭐 무게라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책정을 하는데, 그리고 더더욱 큰 문제는 일단 아이코스의 유해성 여부가 밝혀지지 않았다는 거.
네.
그렇죠. 아니 근데 그렇게 따지면은 뭐 아이코스만 그런 게 아니라 전자담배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지금 현재 지금 분석 중인데,
전반적인 전자담배에 대한 얘기가 되는
예.
그 유해성 기준으로 만약에 세금을 책정하면 일반 담배도 용량이 다 다르잖아요.
거고.
니코틴과 타르 비율이.
음.
뭐 일 밀리미터짜리는 좀 저렴하게 해주고 뭐 육 밀리미터짜리는 비싸게 받고, 현재 그렇지 않거든요. 육 밀리미터나 일 밀리미터나 다 동일하게 받기 때문에 과연 유해성, 물론 유해성 논란도 밝혀져야 되겠지만 유해성 여부가 만약에 일반 담배보다 그 궐련형 전자담배가 아이코스가 더 유해성이 낮다고 판단이 되더라도 그게 또 과연 세금을 올리고 내리는 거에 판단 기준이 되는 게 뭐 맞는지는 계속 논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이게 유해성이 만약에 좀 없다고 하면 전자담배를 피지, 아니, 담배를 피지 않는 사람도 전자담배 쪽으로 들어와서 그냥 일반 담배보다 훨씬 더 많이 필 수도 있거든요. 그걸 필 수도 있는데 이강인 기자는 어떻게 봐요?
네. 일단 저는 비흡연 비흡연자인데요.
네.
그 기본적으로 사실 사실은 뭐 담배 입, 저 이제 일반 담배 인, 세금을 인상했을 때도 이게 좀 비흡연자가 늘어나지 않을까 기대를 했지만 결국은 돌아왔고, 그렇다면은 이게 담배를 결국은 끊기가 어렵다는 기준, 기준이라면 전자담배 가- 그 과세를 한다는 거는 그 기존에 이제 연기 이제 그 유해성 물질 떠나서 연- 연기라는 그런 그 불쾌함, 이제 비흡연자가 느끼는
음.
간접 흡연으로 인한
불쾌함을 예, 했을 때 전자담배가 훨씬 사실 낫거든요. 제, 제 이제 비흡연자 입장에서는.
음,
근데 그
그럼 차, 차라리 육성하는 정책을 피자, 전자담배 확산을
음,
예, 예, 뭐, 제 기본 원론적으로는 그냥 담배 비흡연자가 늘었으면 하는 말인데 그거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에 차라리 전자담배 쪽으로 아이코스 쪽으로 육성하는 게 좀 낫지 않나 이런
위한. 예.
대안이 될 수 있다.
생각을 하고 하는 거죠.
어, 대안이 될 수도 있다.
음, 아무래도 전자담배가 그 연기도 뭐 조금 덜 매캐하고, 예, 냄새도 좀 덜 나고 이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간접 흡연으로 인한 뭐 폐해는 좀 적을 수 있죠.
냄새도 안 나고요. 예. 그렇죠.
예.
어, 그럼 근데 그것도 있지만 기존 담배 세금도 너무 많이 올렸으니까 저희 자유한국당에서 또 나름 법안 발의도 했는데 거기서도 세금 낮춰주고 전자담배도 오히려 세금을 낮춰줘 싸게 팔게 하는 이런 정책도 나쁘진 않겠네요.
네.
그렇, 그렇죠. 그게 훨씬, 아니, 그러니까 저는 지금 요새 뭐 아이코스 담배 얘기, 담배 세금 얘기가 계속 나오면 사실 좀 답답해요.
음,
그러니까 세금의 명분이 뭐 교육세도 있고 뭣도 있고 뭣도 있고 막 많이 포함되어 있는데 사실 그 비용은 다 흡연자들한테 나오는 비용인 거거든요.
음.
그렇죠.
그러면은 그 비용을 흡연자들한테 걷었으면 어떻게든 흡연자들한테 다시 그 혜택이 좀 돌아와 줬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뭐 막상 보면 사실 흡연자들의 인권이라, 인권이라고 해야 돼, 권위 뭐 이런 것들은
음. 권리는.
맞아요. 저도 저도 그 비슷한 생각인데 이 세금을 올렸으면 그 흡연자들이 마음 놓고 담배를 필 수 있는 공간을 좀 마련을
사실 예.
네.
해주거나 이러면 비흡연자하고 완전히 좀 분리가 되잖아요.
예.
네.
그럼 좀 쉽게 펴, 피면 좋은데 흡연실 지나가시는 분들이 막 이러고 지나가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되게 웃긴 게 <laughs> 아니 요즘 분위기가 뭐냐면요, 흡연을 하면 흡연충이에요. 예? 예, 어제도 회의가 진행됐는데 지금 그 기사들에 보면 댓글들이 다 뭐냐면 결국은 뭐 국민 건강 증진이라든가 이런 게
아, 음.
음.
목적이 아니라 그냥 세금이에요.
세, 세수 확보.
예, 세수 확보하고 이런
예.
예.
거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의혹이 들죠. 우리 꼭 그렇다고 얘기하면 안 되고.
예.
근데 이렇게 세수 확보 측면에서만 생각하면 이게 참 아이러니한 게 요새 이제 친환경 자동차의
음.
음.
측면에서 전기차가 되게 이슈가 되고 있잖아요. 예.
네, 네,
예, 전기차가 아무래도 뭐 매연도 적게 나오고 휘발유는 어차피 그 화석 원료니까 뭐 공해도 발생하고 어차피 고갈될 자원이고 뭐 그런 문제 때문에 이제 전기차가 아주 대안으로 각광받고 있는데, 그래서 만약에 전기차가 많이 보급이 되고 상대적으로 그 휘발유로 운행되는 전통적인 자동차가 그 내연기관 자동차가 줄어들게 되면 그 휘발유로 인한 뭐 유류세라든지 이쪽이 감소될 거잖아요.
네. 음.
그럼 세, 그 거기서 빠지는 세수를 뭐 전기 요금을 올려서 받을 건가요? 또 그럴 수는 없는 거거든요.
아,
그럴 수도 있네요.
<laughs> 전자담배도 이게 단순히 뭐 그냥 담배 한 종류다 또는 뭐 기존 궐련형 담배의 어떤 뭐 대안이 될 수 뭐 있을 것인가 뭐 이런 다각도적인 차원에서 검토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저는 차라리 지금 안 그래도 지금 야당 측에서 자, 그 이전 정권에서는 담배값을 올려놓고 지금은 그 효과가 적으니 담배값, 담배, 담배 세금을 원위치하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다시 원위치하자. 네. 그렇죠.
예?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층 한편 지금 아이코스는 또 가격 세금을 올리자라고 하는 거는 정말 좀 말이 앞뒤가 안 맞는 행위가 아닌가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해봅니다.
이강 기자는 어떻게 봐요? 이 유 기자의 생각에 대해서.
음. 전 어, 일정 부분 공감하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서민 주, 증세의 개념이 될 수 있는, 기본적으로 일반 담배가 서민 증세의 개념이었는데, 그런데 이 전자담배 아이코스까지 또 증세를 한다는 건 마찬가지로 또 이제 더 이상 이제 조금이라도 싸게 담배를 피워야 했던 흡연자들이 이제 더 이상 갈 곳이 없어지는 거라 그렇게 저도 생각합니다.
담배가 정말 어쩌다 보니까 굉장히 고부가 가치를 생산하는 그 정부 입장에서 그런 물건이 됐네요. 이게 참 담배 효과도 많고 안, 안 나쁜 것도 굉장히 많지만 아무튼 이건 상당히 뭐랄까 마음이 좀 이상합니다.
음, 음,
<laughs> 저는 근데 이걸 뭐 세율을 올린다 내린다라는 결론도 결론이지만 이런 논의가 진행되는 과정이 좀 투명하고 잘 이렇게 진행이 됐으면 좋겠는데, 그 최근에 이제 그 필립 모리스 코리아에서 제출한 그런 뭐 세율 자료, 각국 뭐 이런 세율 자료가 뭐 허위로 작성됐다 뭐 이런 것 때문에 또 논란이 돼가지고 지금 계속 그게 논의가 늦춰지고 지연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네. 음. 네.
그래서 뭐 그런 좀 불투명한 그런 그 논란 없이, 예, 뭐 결과를 떠나서, 예, 논의가 좀 투명하게 잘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 오랜만에 이 세 분 기자님들의 의견이 하나로 일치가 되는 건가요?
<laughs> 아유,
거의.
어,
저는 사실 뭐 제가 아이코스 유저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올리든 말든 별로 상관은 없거든요.
왜 담배? 아, 전 무조건 담배값도 내리고 세, 아이코스 가격도 내려야 돼요.
<laughs> 네, 그 말씀들 잘 들었고, 그 앞으로도 뭐 이, 이, 이 이슈는 궐련형 담배에 대한 세금 이슈는 일반적인 담배에 붙는 세금 문제와 함께 같이 좀 병행해서 가-, 좀 자세히 좀 들여다보고, 그리고 또 앞으로의 방향에 대해서 저희도 좀 제시할 수 있는 의견이 있다면 기사로서 좀 제시를 하도록 하시죠.
네.
네.
이게 앞장서는 거는 담배 안 피는 이광 기자가 좀 앞장서 주세요.
아, 제가 더 더더욱 그 담배를 안 태우시도록 열심히 예, 공부를 하겠습니다.
아, 우리를 안 피게 만들겠다고?
<laughs> 아니, 아니, 저 주원 없었습니다. <laughs>
<laughs> 예, 이상 금주의 그 막돼먹은 산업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